아씨, 어디가 좋아 보이지? 아, 이거 좀 약간 무서, 무서운데? 보자. 이러면은 이거 돌아가고 딴 데 어디 또 반쯤 돌아간 발전기가 있을 거고, 그죠? 오! 오! 안 맞어. 오! 에이스요? 그러게 에이스 재밌네요. <laughs> 살렸네요. 나이스. 아이고, 두 글자로 손절당한 조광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음. 얘도 어디가? 근데 다 다쳐서 어디가? 근데 아파 왜 이렇게? 커요인데? 남캐 중에 저는 에이스가 제일 커요요. 그래서 사만했잖아요. 너무 커요가지고. 너희 둘이 거기서 돌리고 수리하고. 할배는 멋있지. 할배는 커엽다기보다 멋있지. 아니다. 저는 갑니다. 어? 이게 뭘까 이게? 이게 뭘까 이게? 뭘까? 나 저거 깬다. 저 저거 깰 거예요. 어, 나 이제 무조건 깬다. 이거 게임 터져도 깬다. 아까 전에 호프에 한번 다 안 깼기 때문에 깬다 깬다. 제가 삘이 왔어. 어, 그럼 안 깨야겠다. <laughs> 그럼 안 깨야겠다. 아, 불안하네. 수리합니다. 아까 전에 호프에 한번 터져서 호프에 한번 게임 터졌거든요. 귀. 아, 저 근데 귀 좀 얇아요 진짜로. 귀가 좀 얇아갖고. 좋아 좋아. 어, 나이스. 이거 다 돌렸네. 아, 나이스. 자, 이거 개구 일단 개구 확인. 발전기 빨라요. 자, 이제 어디 어딘가 또 불토가 생성됐다 이거 제가 보기에. 자, 한 방이 없네. 보자. 아니겠지? 아니라고 해줘.
아, 한 방! 한 방! <laughs> 아, 오케이. <laughs> 어, 한 방. 아이! 이거는 솔직히 이픽에 뭐야 이거 탈출 시도 떴는데 뭔. 아니 아니 아니, 희망 있어요. 얘 칼찌 안 썼어. 얘 칼찌 안 뺐거든요. 칼찌 안 뺐어. 칼찌 안 뺐어. 희망 있어. 희망 있어. 들어라 들어라. 거의 실패하네. 그.